접이식 푸시업보드 BEST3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운동하는 법. 공간을 절약하는 혁신적인 운동 파트너를 만나보세요. 복잡하고 부피가 큰 운동기구는 이제 그만. 다기능 접이식 푸시업 보드 세트는 다양한 각도와 위치 설정을 통해 한 번에 여러 가지 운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높은 품질의 패딩 핸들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조립과 보관도 매우 간편하죠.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공간 절약성과 다양한 운동 옵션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간편하게 상체 훈련을 시작해보세요. 어디서든 강력한 트레이닝을 경험해보세요. 고급 장비 없이 다양한 근육을 효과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고민이신가요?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공간 제약을 느끼시나요? 휴대용 푸시업보드 훈련기의 혁신적인 접이식 디자인은 다양한 근육 그룹, 즉 가슴, 삼두근, 어깨 등을 강화시켜줍니다. LPCBC의 이 제품은 이동이 쉬워 어디서나 고강도 트레이닝을 가능하게 하며 조정 가능한 핸들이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으로 원하는 근육을 정확히 타겟팅하며 실내외에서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어 큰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지금 휴대용 푸시업 보드로 집에서도 완벽한 피트니스 라이프를 누리세요. 근력을 다각도로 극대화해보세요. 집에서 근력 운동 쉽지 않으셨죠? 복잡한 운동기구 사용하기 번거로우셨죠? 이 접이식 푸시업 보드는 색상으로 구분된 푸시 플레이트로 특정 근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양한 위치와 각도 조절로 상체 윤곽을 최적화하는 다기능 피트니스 장비입니다. 게다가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미끄럼 방지 손잡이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집에서도 훌륭한 근력 운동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품질 대비 가격이 뛰어나고 조립도 간편하다고 합니다. 접이식 푸시업 보드로 더 강력한 자신을 만나보세요.